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. 오늘의 영상은 두 번째 가을 룩북 영상입니다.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을 옷을 정말 많이 구매해서 이 편까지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. 이 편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옷들만 모아놨어요. 트렌치코트, 자켓, 그리고 셔츠, 제가 또 청 제품들을 좋아해서 청 남방도 가져왔고 가디건까지 들고 왔습니다. 역시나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평소에 데일리로 잘 입고 다닐 수 있는 제품들 가져왔으니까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첫 번째 코디부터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코디는 이렇게 기본 베이지 색상 셔츠와 화이트 색상 semi wide fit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주었습니다. 상의랑 하의 둘 다 밝은 느낌이라서 조금 안 어울릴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상의는 베이지로 맞춰주고 하의는 화이트로 해줘서 너무 좀 부담스럽지 않게 좀 데일리로도 잘 활용할 수 있게 코디를 완성시켜봤어요. 셔츠는 딱 제가 좋아하는 바스락거리는 느낌의 셔츠인데 색감이 가을이랑 정말 잘 어울리기도 하고 조금 오버핏이라서 저는 상체보다 하체에 살이 많기 때문에 상체에 좀 볼륨감을 주어서 좀 전체적으로 균형도 좀 맞아 보일 수 있게 할 수 있는 셔츠입니다. 색상이 정말 차분한 베이지 색상이라서 가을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하의는 semi wide fit 화이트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주었는데요. 화이트 색상 팬츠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부한 느낌 없이 좀 예쁘게 딱 떨어지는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 코디에 벨트를 할까도 생각을 했지만 벨트까지 하면 너무 too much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벨트는 과감히 생략을 했고 그 대신에 신발이랑 가방 색깔을 맞춰주었는데요. 신발은 기본 검정색 로퍼를 매치를 해줬고 가방은 이렇게 미니백인 아카이브앱크 가방을 매치를 해줬습니다. 크로스로 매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어깨에 툭 걸쳐지는 느낌이 훨씬 좀 내추럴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헤어는 로우 번을 할까 하다가 이렇게 웨이브가 들어간 머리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헤어는 웨이브 머리로 해주었습니다. 진짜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코디인데 이렇게 신발이랑 가방으로 블랙 포인트까지 줘서 너무 심플하지만은 않은 좀 꾸안꾸 느낌의 코디입니다.
이번 코디는 이렇게 자켓이랑 청바지를 같이 매치를 해주었는데요. 이 자켓은 제가 키작녀 여러분들에게, 저와 체형이 비슷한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하는 자켓이에요. 일단 자켓 자체가 굉장히 탄탄해서 오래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, 이게 색감이 베이지랑 블랙, 브라운으로 나와서 본인에게 좀 어울리는 톤의 자켓을 선택하면 되고, 이 단추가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. 조금 사진이나 영상에서는 좀 안 담기는 것 같은데 이 버튼들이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예쁜 제품입니다. 그리고 품이랑 기장감이 백오십 대 분들에게 너무 예쁘게 딱 잘 맞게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바지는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을 때 정말 문의가 많이 온 제품이었는데요. 일단 제가 하체 비만인데도 불구하고 좀 그런 단점을 커버해줄 수 있는 semi wide fit의 청바지이고, 색감도 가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색감이라서 가을에 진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저는 이 자켓을 슬랙스랑도 매치를 한 적이 있는데 사진 보시면 되게 이것도 깔끔하고 좀 포멀한 느낌도 나면서도 예쁘지 않나요? 그래서 저는 이 자켓을 좀 청바지랑 매치를 해주기도 하지만 이렇게 슬랙스랑도 코디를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. 이 코디에서는 안에는 기본 화이트 골지 티셔츠를 같이 코디를 해줬고, 바지가 좀 큰 느낌이라서 벨트를 가방 색깔이랑 좀 맞춰줬어요. 그래서 좀 카멜 색깔 벨트를 같이 매줬고, 좀 캐주얼한 느낌을 더하기 위해서 저는 운동화랑 같이 코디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자켓에는 깔끔하게 이렇게 로우 번을 묶는 게 제일 예뻐서 헤어는 로우 번으로 완성을 했고, 오소이 미니 브로트백인데 이 색감이 제가 카멜 색깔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자켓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좀 이렇게 귀여운 느낌으로 크로스로 매고 싶어서 이 가방을 같이 코디를 해주었습니다. 이 가방은 모양이 되게 잘 잡혀있고 수납 공간도 괜찮아서 제가 요즘 데일리로 잘 들고 다니는 가방 중에 하나입니다. 세 번째 코디인데요. 세 번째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 청남방을 활용한 코디입니다. 제가 이 청남방을 진짜 좋아해서 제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엄청 서치를 해보다가 진짜 그냥 쇼핑몰에는 제가 원하는 느낌의 청남방이 없어서 브랜드 중에서 찾아보다가 이게 남자 브랜드거든요. 이게 뉴비라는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의 청남방이 제일 예쁘더라고요. 그런데 사이즈가 좀 커서 저는 이거를 구매를 하고 밑에 부분 길이만 조금 잘랐습니다. 길이를 자르고 이렇게 넣어 입어줬어요. 그냥 넣어 입는다고 길이를 안 자르면 안 되는 게 이게 넣어 입는데 길이가 너무 길면 좀 이 바지 부분이 튀어나오고 이런 승마살 부분도 좀 튀어나와 보여서 별로 안 예뻐서 저는 좀 깔끔하게 잘랐습니다. 일단은 이 청남방은 색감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어요. 조금 더 어두운 진청 느낌이라서 더 마음에 들었고 이런 단추도 너무 튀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이 셔츠랑 잘 어울려서 구매를 했습니다. 제 어깨가 좀 좁은데 어깨 선이 좀 오버돼 있게 나와 있어서 더 어깨도 좀 넓어 보여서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주머니도 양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바지는 첫 번째 코디에서 보여드린 제품인데 이렇게 청남방이랑 같이 매치를 해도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신발은 깔끔하게 블랙 색상 로퍼를 신었고 역시나 신발과 색상을 맞춰서 이렇게 블랙 색상 아카이브앱크 가방을 들어줬습니다. 이 블랙 색상 가방이 없으시다면 그냥 가벼운 좀 에코백을 매치를 해줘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이 코디 또한 좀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이라서 정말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코디입니다. 짠! 이번 코디는 이렇게 하프 트렌치 코트를 매치를 해봤는데요. 저는 먼저 키작녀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이 하프 트렌치 코트예요. 그리고 안에는 좀 심플하게 하늘 색깔 가디건이랑 제가 트렌치 코트의 그 느낌을 너무 좋아해서 트렌치 코트를 많이 구매해봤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키가 좀 작으면 트렌치 코트가 아무리 좀 가볍고 심플한 제품이라 하더라도 좀 코트가 너무 길고 코트가 좀 잡아먹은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좀 항상 아쉬워서 좀 제품도 심플한 제품만 찾고 좀 가벼운 제품만 찾았었는데 이 하프 트렌치 코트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. 일단 기장이 하프 기장이기 때문에 무릎 위로 떨어져서 답답한 느낌도 없고 좀 귀엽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저는 좀 카라가 크고 단추가 좀 크게 달려있고 이렇게 손목에도 포인트가 되는 제품을 골랐는데요. 좀 품이 예쁘게 딱 떨어져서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안에는 좀 심플하게 하늘색 가디건이랑 아이보리 반바지 핀턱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주었습니다.
원래 안에 치마를 같이 코디를 하려고 했는데 좀 활동할 때 불편하기도 하고 치마보다는 바지가 훨씬 편해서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줬고요. 사실 이렇게 코트를 덮으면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이 코트의 베이지 색감과 하늘색, 아이보리 색상이 정말 잘 어울려서 좀 이렇게 좀 보이는 것도 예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좀 전체적으로 귀여운 느낌의 코디이기 때문에 이렇게 귀여운 미니 크로스백을 같이 매치를 해줬고, 신발은 부츠를 신어도 잘 어울리는데 저는 부츠는 좀 불편해서 로퍼를 신고 검정색 양말을 신어서 좀 부츠처럼 연출을 해주었습니다. 이게 훨씬 편하고 부츠보다는 훨씬 더 손이 많이 가서 저는 이렇게 많이 코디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모자도 패션 소품으로 좀 들기도 하고 좀 머리 좀 날라갔다 싶으면 쓰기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모자까지 같이 코디를 완성을 해주었습니다. 진짜 딱 귀여운 느낌에다가 가을 느낌을 너무 잘 살려준 것 같아서 이 코디도 정말 마음에 드는 코디입니다. 자, 마지막 코디인데요. 마지막은 심플하게 차콜 가디건이랑 검정 semi wide fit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주었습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작년 가을 룩북에서도 소개를 해드린 제품인데요. 제가 이 가디건을 진짜 일 년 동안 너무 잘 입고 다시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가져왔고요. 이 가디건은 네이더스 제품입니다. 일단 가디건 질도 굉장히 괜찮고 이 로고 포인트도 너무 예뻐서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. 차콜 가디건에 검정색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주었는데요. 화이트 팬츠를 매치를 해주셔도 좋지만 저는 화이트보다는 검정이 좀 더 데일리하고 무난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서 이 검정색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좀 캐주얼하게 신발은 운동화를 같이 매치를 해줬고, 가방은 이 버터 옐로우 색감의 숄더백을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. 이 가방이 크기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딱 외출할 때 소지품 넣고 다니기 좋아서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주었습니다. 가방이 좀 밝은 느낌이라서 전체적으로 어두운 코디였는데 딱 포인트가 돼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시계랑 목걸이도 너무 알이 크지 않은 제품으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목이랑 손목에 포인트를 주었고요. 헤어는 깔끔하게 로우 번으로 묶어주었습니다. 진짜 이 코디도 데일리하게 너무 잘 입고 다닐 수 있는 코디예요. 저는 이 가디건 안에 좀 춥다 싶으면 이렇게 사진을 같이 첨부하겠습니다.
안에 셔츠를 입기도 했었는데요. 셔츠를 입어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좀 화이트 셔츠라서 깔끔하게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. 아직은 날씨가 셔츠까지 넣는 건 좀 더울 것 같아서 저는 가디건 단독으로 코디를 했고, 이렇게 단독으로 코디를 해도 너무 심플하고 예쁜 코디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.